네, 테팔 AS 받는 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테팔 AS를 우선은 고객센터에 전화하시고서 하자라던가 그런 부분이 있으면은 통화를 해서 배정되는 AS 기사님하고 상담을 해봅니다. 그래서 이거는 뭐 유상수리인지 무상수리인지 등등이 나올 텐데요. 그렇게 해서 거의 안양 쪽에 있는 그 수리센터에 뭐 택배로 보내거나 그런 식으로 합니다. 그렇게 해서 뭐 무료로 수리받는 경우도 있고요. 뭐 때에 따라서 고객 과실이라던가 뭐 그런 문제가 있다면은 기사님께서 잘 판단하에 해주시니까요. 그런 식으로 우선은 고객센터에 운영 시간에 연락을 해보시는 게 우선 중점이고요. 그렇게 하시면 좋은 결과가 있으실 거라고 생각됩니다. 또 한빛티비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요. 감사합니다. 네, 테팔 AS 받는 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테팔 AS를 우선은 고객센터에 전화하시고서 하자라던가 그런 부분이 있으면은 통화를 해서 배정되는 AS 기사님하고 상담을 해봅니다. 그래서 이거는 뭐 유상수리인지 무상수리인지 등등이 나올 텐데요. 그렇게 해서 거의 안양 쪽에 있는 그 수리센터에 뭐 택배로 보내거나 그런 식으로 합니다. 그렇게 해서 뭐 무료로 수리받는 경우도 있고요. 뭐 때에 따라서 고객 과실이라던가 뭐 그런 문제가 있다면은.